안녕하십니까. 생방송투데이 김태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병입니다. 오늘은 식목일이자 청명이고요. 내일은 한식입니다. 한식을 맞아서 성묘하기 위해서 산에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이 서울 경기와 강원 영동 지역에 건조주의보 내려져 있습니다. 산불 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네, 성묘 불조심뿐 아니라 각종 안전사고에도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. 어, 냄새가 짙게 풍기는 향수나 화장품, 이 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조심해야겠고요.
네.
어, 그리고 또 성묘하고 나서 음식을 남겨놓거나 그 벌초 뒤에 어, 술을 뿌려놓으면은 이 멧돼지들이 냄새를 맡고 어, 묘를 파헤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.
네.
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, 다음은 아주 특별한 봄 소식을 준비했습니다. 박광범 아나운서입니다.
네, 어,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, 또 역시 결혼의 계절이기도 하죠. 이 사월의 봄에 결혼 생활 삼십여 년 만에 특별한 결혼식을 올린 부부가 있습니다. 만나보시죠.
만세! 번호가
두 사람이 평생을 함께하자는 약속 결혼식. 일생에 단 한 번 있는 설레는 시간. 삼십삼 년의 긴 세월을 돌아 이제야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걸어온 세월만큼 더 특별한 결혼식 지금 시작합니다. 봄의 기운이 감도는 이곳은 경기도 양평. 봄맞이라 농사 준비가 한창인데
농사 시작해서 바빠요, 요새.
요즘에요? 근데 왜 혼자 하세요? 남편분은 어디 가셨어요?
아유, 그러니까요. 맨날 집에 앉아서 뭐를 하는지 나오지도 않고 일도 안 하고.
아내를 위해 환골탈태한 남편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래요? 아저씨, 바쁜 아주머니 놔두고 혼자 뭐하세요?
아버님 뭐 어머님 많이 화나셨던데?
아, 이거 먼저 해야 돼요. 이 청첩장부터 써야 돼요.
아, 아,
에이 참 농담도. 달력종이가 무슨 청첩장이에요.
합니다.
어머머, 진짜 이 달력종이가 청첩장? 아저씨 이게 대체 뭐예요?
마나님하고 이제 결혼식 하는 거예요.
아버님이랑요?
예, 예, 한 번도 안 해보고 이제 처음 해는 거예요.
결혼식을요?
예.
삐뚤빼뚤 손수 만든 청첩장을 들고 결혼식 초대에 나선 부부.
이 달력이요 이게. 어, 여기 있구나. 여기.
어려웠던 시절 제대로 결혼식도 올리지 못하고 살아온 세월이 삼십삼 년입니다. 이제라도 동네 분을 축하 속에 결혼식을 올리려 합니다. 바쁘신 중에도 꼭 오셔서 축하해 주세요. 신랑 권호관, 신부 장인구, 이천십 년 사월 삼일 저녁 여섯 시.
부부의 사연을 잘 알기에 내일처럼 기쁜 동네 사람들.
아팠대요. 아파서 이제 일을 못해서 색시가 많이 고생했대요.
술 먹고 그러니까 많이 속썩었지 뭐.
아무것도 모르고 말손으로 시집간 열아홉 처녀. 일곱 시대 식구 모시랴 거친 농사일 하랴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위로는커녕 무뚝뚝하기만 한 남편이 야속하기만 했습니다.
상에다가 물 떠놓고.
물이요?
네.
응.
그래서 서로 다 맞절했어요.
끝이에요?
네, 그게 결혼식이에요.
그 결혼식이에요?
네. 병원에를 일 년에 두 번씩 막 이렇게 입원을 했었어요.
음,
남편분께서?
네.
왜요?
술을 많이 잡숫고 지고 가려면 못 지고 가도 먹고 가려면 다 먹고. 그죠? 네. 우리 손녀딸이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 사진 없다고 이렇게 해왔어요.
어.
하얀 웨딩드레스는커녕 좋은 옷 한번 입어본 기억이 없는 아주머니. 남들이 결혼식을 할 때면 일부러 핑계를 대고 가지 않았다는데 아주머니의 기억 속에 결혼식이란 글자는 지워버린 지 오래입니다. 과거 허리디스크, 간경화 등 힘든 생활을 했던 아저씨. 그때 찾았던 게 술이었습니다.
술, 담배를 이렇게 먹더니 술도 다 끊고 농사일 없을 적에는 노가다 다니고.
예. 아.
나이가 들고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기면서 생각나는 건 술이 아니라 소중한 가족이었죠.
남의 결혼식에 가면 참 호화찬란하게 했는데 우리 결혼식은 참 너무 개판이로 했다. 내 속으로 그냥. 네. 그래가지고 그냥 한 거지 뭐. 근데 이제 며느리가 이거 신청해가지고 당첨이 됐다 그러더라고. 야, 해자. 그건 누구한테 뺏기지 말고 해자, 해자 그랬어요 이게.
아저씨의 마음을 알게 된 제작진, 뜻있는 예식장의 도움을 받아 성대한 결혼식을 진행하기로 결정.
네.
시부모님 결혼 준비에 두 며느리가 더 신났습니다.
제가 뵀던 신랑 신부님들 중에서 가장 어리시고 <laughs> 아름다우시고 멋지신 분이십니다.
멋있다.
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는 가족들, 예식장을 확인하러 들어선 순간 평생 꿈꿔왔던 동화 같은 광경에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터지네요.
그날 떨리지 않게 연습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길이 너무 길어서.
아빠가 엄마가
손녀들의 재롱을 축가 삼아 꿈결 같은 꽃길을 걷는 부부.
마음에 드세요?
네.
아유, 눈물 맺히시네.
진짜 좋아요.
예?
진짜 좋아요.
삼십삼 년 먼 길을 돌아서야 찾은 여자로서의 꿈.
울지 마, 이제. 내가 이제 열심히.
형편이 여의치 않아 미뤄왔던 부모님의 결혼식, 결국 며느리도 참았던 눈물을 흘리고.
결혼할 때만 해도 제가 좀 비용을 아끼려고 야외 촬영 같은 거 좀 단촐하게 한다 그랬더니 평생 한 번인데 왜 그런 걸 아끼냐고, 어? 돈 걱정하지 말고 어머님이 꼭 하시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
눈앞에 펼쳐진 새하얀 드레스의 향연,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?
이쁜 게 많으니까.
농산일에 새까맣게 탄 피부, 평생 고운 옷을 입어본 적이 없는 시골 아낙네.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 어떤 공주보다 아름다운 순백의 신부님입니다.
걱정했죠. <laughs> 배가 나와갖고.
네.
<laughs> 안 맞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나 입을 게 있네요.
너무 예쁘신데요.
<laughs>
아니 근데 너무 예뻐지셨나?
할머니 아니야? 할머니 맞는데?
누구?
순둥이 제일 예뻐하는 할머니잖아.
맞지?
응?
어.
그치?
아내의 대변신에 이어 남편의 변신도 공개.
오, 너무 멋있다. 우리 남편들이 아버님의 인물을 안 닮았나 봐요.
삼십삼 년 만에 처음 입은 결혼 예복, 설레는 마음만은 새신랑 새신부와 똑같습니다. 이틀 앞으로 다가온 결혼식. 부부는 모처럼 함께 시내 나들이에 나섰는데 그동안 모은 결혼 자금으로 결혼 반지를 선물하기로 한 것이죠.
아주 멋진데요. 아유, 더 비싼 걸로 해요. 더 비싼 걸로.
아유, 한두 짜리만 해요. 선물을 나는 아주 생전 처음 받아봐요. 삼십삼 년 만에.
아, 처음이에요. 요즘은 아니라 뭐 우리 술 먹은 돈이 있어서 선물을 안 해봤어요. 또.
아주머니를 위해 땀 흘려 모은 돈, 그동안 고생시켜 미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전하고 싶은데 평생을 같이 걸어온 두 사람, 말 안 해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드디어 결혼식 날, 늦깎이 신랑 신부를 축하해주러 하객들이 모여들고 싱글벙글 씩씩한 청년 같은 새 신랑. 그럼 신부님은 어떠신가요?
이십 대가 더 변신했어요, 변신. 이십 대는 너무 좀 거짓말 같고 삼십 대.
떨리진 않으세요?
떨리진 않고 설레기만 해.
몇 번 해보신 것 같은데.
드디어 고대하던 결혼식이 시작됐습니다. 주례는 특별히 마을 이장님께서 맡아주셨고 사회는 보기만 해도 듬직한 큰아들이 맡았습니다.
네. 오,
아, 멋지다.
지금 이 순간 그 누가 부러울까요? 삼십삼 년 함께 살아온 세월, 이제 더 긴 세월을 더 많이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리라는 서약.
할머니, 할아버지 결혼해줘서 너무 기뻐요.
건강하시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
아버지, 어머니, 처음 이런 말 해봅니다. 사랑합니다.
서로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이름 부부. 서로에게 최고의 선물이 된 이 순간 영원히 잊지 마시고 오래도록 행복하세요.
네.
네, 조금 늦어진 결혼식이지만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결혼식이네요.
네, 어, 뭐 무심한 건 아닙니다만 아버님 세대 가장들은 그렇게 보일 만큼 묵뚝뚝한 건 사실이죠.
네.
<laughs> 네.
나이 들어서도 그 부인에게 대접받는 어르신들 보면요, 고맙다, 미안하다, 사랑한다는 말 가끔씩 하십니다.
맞아요.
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.
네.
자, 두 분 축하합니다. 다시 신혼의 마음으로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생방송투데이 오늘 순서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